입춘, 봄의 시작. 이십사 절기 중 입춘은 봄의 시작을 알리는 절기로 양력으로 이월 사일경이며 음력으로는 섣달이나 정월에 든다. 예로부터 입춘이 되면 입춘대길과 같은 입춘첩을 써붙이는 풍습이 있다. 또한 보리뿌리를 뽑아 그 가닥으로 한 해 농사의 풍흉을 점치기도 했다. 옛사람들은 입춘 기간 십오 일을 오 일씩 삼 후로 나누어 계절의 변화를 이야기했다. 처음 오 일간은 동풍이 불어와 언 땅을 녹이고, 다음 오 일간은 동면하던 벌레가 움직이기 시작하며, 마지막 오 일간은 물고기가 얼음 밑을 돌아다닌다고 하였다. 입춘을 봄의 시작이라고는 하지만 겨울과 다름없이 추위는 아직도 강하다.